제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가 끝났습니다. 선거 과정에서 겪은 갈등, 반목, 대립을 모두 털어내고 이제 한마음 한뜻으로 충청의 도약을 이끌어내야 하는 책임이 제이십이 대 국회의원 당선인들에게 주어졌는데요. 앞으로 충청의 새로운 미래를 지역민과 함께 만들어가야 할 국회의원 당선인들 소개합니다. 대전입니다. 대전 동구 더불어민주당 장철민 후보 오십삼 점 삼 퍼센트의 득표율로 당선됐습니다. 대전 중구입니다. 더불어민주당 박용갑 후보 당선됐습니다. 대전 서구갑입니다. 더불어민주당 장종태 후보 오십이 점 팔 퍼센트의 득표율로 당선됐습니다. 대전 서구을 더불어민주당 박범계 후보 오십사 점 육 퍼센트의 득표율로 당선됐습니다. 대전 유성갑 더불어민주당 조승래 후보 오십육 점 팔 퍼센트의 득표율로 당선됐습니다. 대전 유성을입니다. 더불어민주당 황정하 후보 오십구 점 팔 퍼센트의 득표율로 당선됐습니다. 대전 대덕입니다. 더불어민주당 박정현 후보 오십 점 구 퍼센트의 득표율로 당선됐네요. 세종입니다. 세종갑 새로운 미래 김종민 후보 오십육 점 구 퍼센트의 득표율로 당선됐습니다. 세종을입니다. 더불어민주당 강준현 후보 오십육 점 이 퍼센트의 득표율로 당선됐습니다. 충남 천안갑 더불어민주당 문진석 후보 오십 점 육 퍼센트의 득표율로 당선됐습니다. 충남입니다. 천안을 더불어민주당 이재관 후보 오십오 점 일 퍼센트의 득표율로 당선됐습니다. 충남 천안병 더불어민주당 이정문 후보 오십오 점 이 퍼센트의 득표율로 당선됐습니다. 충남 공주부여 청양입니다. 더불어민주당 박수현 후보 오십 점 칠 퍼센트의 득표율로 당선됐습니다. 충남 보령 서천 국민의힘 장동혁 후보 오십일 점 오 퍼센트의 득표율로 당선됐습니다. 충남 아산갑입니다. 더불어민주당 복기왕 후보 오십삼 점 팔 퍼센트의 득표율로 당선됐네요. 충남 아산을 더불어민주당 강훈식 후보 육십 점 사 퍼센트의 득표율로 당선됐습니다. 충남 서산태안입니다. 국민의힘 성일종 후보 오십일 점 육 퍼센트의 득표율로 당선됐습니다. 충남 논산 계룡 금산입니다. 더불어민주당 황명선 후보 오십 점 팔 퍼센트의 득표율로 당선됐습니다. 충남 당진입니다. 더불어민주당 어기구 후보 오십일 점 팔 퍼센트의 득표율로 당선됐습니다. 충남 홍성 예산 국민의힘 강승규 후보 오십사 점 팔 퍼센트의 득표율로 당선됐습니다.